이천십칠 년도에 집을 하나 그 매수를 한 게 있어요. 노원구 중계동에 주공 오 단지를 하나 매세, 네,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에 또 이제 도봉구 창동에 주공 십팔 단지를 매수를 했는데, 지금 현재 그 십팔 단지, 어, 창동에 있는 십팔 단지는 임대사업자 등록을 사 년짜리 단기로 해놓은 상태고요.
네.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중계동 집은 그냥 일반 전세로 지금 이렇게 내놓고 있는데, 어, 일 가구 이제 이 주택이에요. 근데 앞, 이렇게 고민이 둘 다 이거를 그냥 계속 갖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어, 중계동 집이 지금 내년 삼월 안에 팔면 양도세 비과세를 받는데 이거를 하나 팔고, 어, 있어야 되는지 아니면 둘 다 정리를 하고 실거주할 집을 한 채를 사는 게 더 나은지 지금 그게 좀 고민이 돼서 연락을 드렸어요.
음. 음.
네네.
알겠습니다. 양도세 비과세가 껴있네요.
네네.
그죠?
음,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한번 바로 여- 여쭤볼게요. 네, 이동규 전문가님.
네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질문을 한 번씩 다시 좀 정리를 해볼게요.
네네. 음, 네네.
자, 일단 첫 번째가 어, 첫 번째 취득한 주택이 어떤 거죠?
어, 중계동에 있는 주공 오 단지.
중계동 주공 오 단지를 여기는 얼마에 취득을 하셨죠?
어, 삼억 칠천이요.
삼억 칠천이요.
네네네.
그러니까 십칠 년도에 취득을 하셨다라고 하셨죠?
네네네네.
임대사업자 혹시 내셨습니까?
아니요, 이거는 그냥 일반 전세를 끼고 샀어요. 네네.
지금 현재 전세를 주고 계신가요?
네네, 맞아요.
이 전세의 만기 기간이 언제죠?
지금 내년 이월이 만기예요.
내년 유월이요?
이월이요, 이월.
내년 이월이요?
네네네.
그럼 요거 계약갱신 청구권 발의하는 것도 생각은 해보셔야겠네요. 그죠?
네네, 그것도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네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또 하나 주택이 상계주공 십팔 단지라고 하셨나요?
네, 창동. 네네, 맞아요. 창동 주공.
창동주공 십팔 단지, 그죠?
네네, 주공 십팔 단지. 여기는 지금 현재 임대사업 등록을 해놓은 상태고, 이게 제가 십팔 년도 삼월 육일 날 그 등록이 되어 있어요.
네.
그 임대사업 등록이. 그래서 단기로 이제 해놨기 때문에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에 끝나긴 하는데,
네. 언제 취득을 하셨다고 하셨죠?
취득이 이천십팔 년 삼월에 제가 이제 이거는 매수를 해, 해서 하자마자 바로 임대사업자 등록을 내놓은 상태거든요.
지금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자시네요, 그러면?
네네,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요거를 언제까지 매도를 해야 되죠?
이게 지금 중계동 집을 어, 내년 삼월 안에 팔아야 양도세 비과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십일 년 삼월, 그죠?
네네네.
아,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요, 어, 비과세 받는 것도 괜찮다라고 보여져요.
네네. 네네.
근데 지금 애매하게 다 걸려 있어요, 시청자님 이게.
아, 그래요? 어. 네네네. 지금 아, 너무 고민이어가지고, 예.
이게 왜냐면요.
네네.
아파트의 가치만 놓고 봤을 때는 시청자님 두 채 다 가져가시는 게 맞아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중계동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좋은 아파트거든요.
네네네네.
그리고 뭐 여기에 학군은 뭐 말할 필요도 없고요, 학원가나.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또 동북선이 생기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어 이제 이런 겁니다. 이렇게 애매할 때는요.
네네.
어 이제 비과세 때문에 애매한 거잖아요, 그죠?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비과세 때문에 애매할 때는 하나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네네.
내가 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정말 아쉽고 아깝지만은 어 만약 이걸 비과세를 받고 매도한다라고 했을 때 이제는 똘똘한 한 채로 많이 간단 말입니다.
네네.
네, 그러면 여기보다 이 지역 급수 있죠.
네네네. 네네.
지역적인 급수가 월등하게 더 높은 곳으로 가는 거예요.
음, 네.
지금 그 이렇게 주택을 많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똘똘한 한 채로 어, 갈까 말까 생각하실 때, 그러니까 저는 그렇거든요.
아, 네네.
하루 빨리 상급지로 이동할 계획이 있다라고 하면 빠르게 가는 게 맞아요. 하루 빨리. 이 양극화가 더 심하게 초래될 걸로 보여진단 말입니다.
아, 네네네.
그러니까 물론 똘똘한 한 채는 상대적인 거긴 하겠죠.
네네네.
근데 시청자님 입장에서 비과세를 이건 버리고 갈 수는 없잖아요, 지금.
음, 네네. 맞아요. 예, 이제 그게 좀 고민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네.
근데 이게 또 애매한 게 지금 보면 어 지금 창, 그 창동주공 십팔 단지가 여기가 이제 몇 평대시죠?
네. 여기는 십팔 단지는 스물네 평이고, 지금, 지금 네, 육억 이상 가요.
그럼 한 육억 이상 가겠네요, 시세가. 그죠?
네.
창동주공이, 아, 저기 중계주공 오 단지가 몇 평이라고 하셨죠?
삼십일 평이요.
삼십일 평이요.
네네.
그럼 여기는 하, 이게 문제예요.
네.
왜냐면 이게 전세 세입자가 지금 들어가 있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내년 이월 만기인데 요거를 이제 그 뭐예요?
네네네네. 네.
계약갱신 청구권을 하게 되면 이 년을 더 거주하게 되잖아요.
네.
근데 지금 최근에 현장 나가보시면 아실 텐데 이게 최근에 거래된 게 뭐 구억 이렇게 거래됐단 말입니다.
네네네네. 음,
구억 이상.
맞아요. 구억 이상.
근데 세입자가 있냐 없냐의 차이가 가격 차이가 너무 커요.
네네. 네.
지금 세입자가 없는 집 같은 경우는 호가가, 물론 호가입니다.
네네.
호가. 호가가 십일억까지 나온단 말입니다.
네네. 아, 네네.
이해하시죠?
네네.
네. 근데 시청자님 입장에서는 비과세 받는 게 그래도 크다고요.
음, 맞아요.
그러면 아쉽지만은 비과세를 받고, 그리고 어 여기에 이제 창동주공을 정리하신 이후에 어 이 지역 급수 있죠.
네. 음. 아, 네네. 네네.
지금 중계나 중계나 창동 모두 굉장히 유망하고 좋은 지역이지만 요 지역 급수를, 그러니까 내가 다시 돌아봤을 때 중계나 창동이 더 상승을 한다라고 해도 그래도 나는 후회하지 않을 만큼 더 좋은 지역으로 갈아타기를 하셔야 되거든요.
네네네. 네네.
단 똘똘한 한 채로 모아, 모으셔서.
아, 네네.
아, 한 채로 그냥?
네. 그렇죠.
음,
지금 뭐 이미 뭐 십억짜리 두 채 가지고 가는 것보다 이십억짜리 한 채 가지고 가는 게 종부세나 취득세나 양도세가 다 유리하잖아요.
음, 네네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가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 제 입장에서 정, 아, 정말 아쉽거든요, 이거는.
음. 아, 그래서 지금 그러면 올해 중계동을 만약에 어, 팔고, 올해 중계동을 만약에 팔 수 있으면 팔고, 해가 바뀐 다음에는 그 십팔 단지를 팔 수가 있죠.
네네. 네.
임대사업 폐업을 하고 난, 나면.
그렇죠. 이제 자진말소를 할 수 있게 되잖아요. 이- 그 임대사업자의 기간을 반만 채우게 되면.
네네, 지금. 네네네. 그래서 요렇게 해서 그러면은 둘 다 정리를 하고 실거주, 그냥 이렇게 좀 똘똘한 한 채를 하는 게 그게 더 나, 나은 거죠.
네. 자, 순서, 순서 정해드릴게요.
네네.
중개준공부터 매도하셔야 되잖아요. 비과세를 받으셔야 되니까.
네네네. 네네.
중개준공 매도하시고 창동이 남았잖아요. 그죠?
네네네.
창동이 남으셨으니까 여기서 이걸 매도하고 매수하면 늦어요.
네. 음. 아, 네네.
매수하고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아, 매수하고 매도를. 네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뭐 일 년 안에만 갈아타기 이거 하시면 어차피 상관없으니까요.
하면 되니까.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중개를 먼저 파시고 그 이후에 창동을 파시고 그리고 어, 지역적 급수가 더 높은 곳으로 똘똘한 한 채로 이렇게 갈아타시는 걸로 제가 좀 전망을 해드리고요.
음, 네. 네. 음.